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나쌤 김경원입니다. 자, 카페24에서 쇼핑몰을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카페24에서는 하나의 아이디에서 여러 가지의 쇼핑몰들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하나의 카페24 아이디를 통해서 여러 가지의 쇼핑몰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쇼핑몰을 여러분들이 열었을 때 초기에 어떤 화면들이 보여지는지 이렇게 관리자로 접속하는 방법까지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지금 카페24 쇼핑몰 센터 화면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요. 오른쪽 상단에 보면 쇼핑몰 센터 로그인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셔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카페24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저는 카페24의 주 아이디 하나로 이렇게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주 아이디로 이렇게 로그인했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부 아이디들을 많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 24 아이디 하나에서 여러 개의 스토어를 운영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요. 자, 이렇게 카페 24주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신 경우에 왼쪽에 있는 쇼핑몰 만들기, 무료 쇼핑몰 만들기라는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자, 저의 이름이 나오고요. 대표 아이디, 저의 카페에서 있주 아이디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아이디를 입력하는 칸이 나옵니다. 여기에 제가 서브로 사용할 아이디를 여기 입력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테스트, 뭐 오늘 날짜로 이렇게 입력을 해볼 거고요. 아이디 까먹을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 비밀번호는 보안을 꼭 지켜주는 이름으로 해서. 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개의 비밀번호 일치하고 아이디 사용 가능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하단에 있으신 약관동이라는 버튼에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 주시면 바로 쇼핑몰이 무료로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쇼핑몰이 생성이 된 다음에는 밑 하단에 있으신 관리자 화면 바로 가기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 쇼핑몰이 만들어지는 시간이 약간은 필요합니다. 한 1, 2분 정도 후에 관리자 화면으로 접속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지금은 이렇게 관리자 화면으로 바로 접속이 되는 것으로 나와 있는데요. 혹시나 관리자 화면으로 들어오시는 방법을 모르신다. 또 잊어버릴 수 있겠죠. 이 화면이 없어지면 그럴 때는 쇼핑몰 센터 메인 화면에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쇼핑몰 관리자 로그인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로그인을 통해서 하실 수도 있고 하단에 있으신 관리자 바로 가기 기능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관리자로 접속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관리자 바로 가기 버튼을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 대표 운영자라는 부분에 조금 전에 우리가 가입했던 그 아이디 입력해주시고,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사이트 개설이 완성이 되었다. 라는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라는 멘트가 나오고 있고요. 온라인 쇼핑몰 처음 시작하시나요? 초기 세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시작하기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해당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쭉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그리고 확인을 누르셔서 넘어가시면 되는데요. 일단, 음, 기본 정보들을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쇼핑몰, 테스트, 김경은? 그리고 메일 주소 이렇게 적어주고 저장하고 다음 그리고 다음 기본값으로 다 일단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나중에 이런 것들은 다 여러분들 수령이 다 가능합니다. 건너뛰기에서 초기 설정을 이렇게 저장을 어, 해주고. 완료를 눌러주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메인, 처음에 보실 수 있는 화면이 에디봇 디자인을 사용하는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에디봇 디자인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양성으로도 남겨드린 것처럼 위지, 어, 반응형 웹사이트로 디자인을 쉽게 할수 있는 우리 카페24에 새로 나온 기능이죠. 이 부분으로 해서 여러분들도 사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는 이 팝업을 일단은 닫아 보겠습니다. 자 디자인 추가라는 버튼으로 먼저 나와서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먼저 어떤 걸 추가하겠냐라는 부분부터 이 음, 스마트 모드라는 것으로 여러분들은 관리자 모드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혹시나 조금 더 다채로운 메뉴들을 보고 싶고 상세하게 쇼핑몰을 설정하고 싶다 그러면 왼쪽 상단에 있으신 프로 모드를 이용하셔 가지고 기존에 있었던 메뉴들을 확인해 주시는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쇼핑몰 아이디 만드시고 여러분들이. 관리자 화면으로 들어가서 초기 세팅하는 것까지 한번 봤습니다. 자, 이 안에 들어가져 있는 다양한 메뉴들은 다른 영상에도 또 많이 준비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면서 쇼핑몰을 잘 만드시고 여러분들이 쇼핑몰이 잘 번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